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유명한 우리 주님께서 포도나무의 가지 그리고 포도나무, 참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 말씀하신 것 여러분은 여러 번 설교를 들으셔서 아실 것입니다. 오늘 1절부터 대략 한 17절까지 이 비유와 관련된 주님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 비유는 또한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 무엇이다. 흔히 우리가 이 요한복음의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라고 말하고 있는 예수님의 신분, 신원, 정체성, 스스로 밝히는 하나님 되심에 대한 또 하나의 표현이, 마지막 표현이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것은 물론 이 표현도 중요하지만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가 왜 이렇게 표현되었을까라는 그 부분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포도나무는 유대 지방에 많이 있고 캘리포니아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에 사실은 가지를 접붙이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것을 비유로 사용하셔서 우리가 그 가지에 접붙여서 그 가지에 붙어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의미로 보면은 모든 이방인들은 접붙인 가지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원래 가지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15장에 보면 자주 나오는 낱말이 있습니다. 그 말씀들이 어떤 건가 하면 열매라는 단어고요. 한 8번 나옵니다. 또 안에라고 하는 내 안에 혹은 내 사랑 안에 이라고 하는 것이 한 대략 8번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머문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한 9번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15장 1절부터 한 17절까지의 이 포도나무 비유의 전체에 가장 핵심되는 단어 3개를 고르라고 한다면 안에라는 말이고요, 열매라는 말이고요, 머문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8번, 9번 비슷한 숫자로 나왔다는 것은 그것이 그냥 단순히 반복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반복하심으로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중요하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참 포도나무다. 그리고 너희는 가지다. 그랬을 때에는 이 가지가 접붙여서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포도나무의 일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포도나무 일부가 되지만 우리의 정체성이 사라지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그냥 묘한 관계지만 하나가 된 관계를 말씀합니다. 우리가 6장에서도 주님께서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내 살을 먹어야 된다. 내 피를 마셔야 된다. 그러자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이게 도대체 어려워서 이해를 못하겠다. 그리고는 떠나갔습니다. 그것도 뭘 말씀하냐면 주님과 생명의 관계를 얘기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내용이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내용이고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관계가 맺어져야 됩니다.
관계가 맺어지려면 어떤 관계가 맺어져야 되느냐 하면 6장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의 공로를 내가 받아들이고 그분께서 나를 위해서 이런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것을 아, 정말 그렇구나. 그래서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그 이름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피와 자신의 살을 주셨다는 것을 영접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 내 마음으로 깊이 그것을 그렇다, 이것 아니면 나는 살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믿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을 우리는 관계를 맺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관계가 단순히 그러면 지식적인 혹은 형이상학적인 그러한 흔히 말하는 아, 내가 그 사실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사실관계에 대한 그런 믿음이냐, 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서 진짜로 그 생명을 갖고 들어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는데 실제로 그 유기적인 관계가 일어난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그 유기적인 관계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이 포도나무 비유를 들어주셨습니다. 얼마만큼 유기적이냐? 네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오늘 주님께서 5절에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그걸 마음으로 잘 받아들이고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떠나서 아무거나 잘하고 삽니다. 예수님 없이도 얼마든지 영성생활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의 진짜 영적인 생활을 원한다면 넌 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 이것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내가 주님 없이 하는 영적인 생활이란 진짜 영적인 생활이 아니구나. 이건 육적인 생활이구나. 정말 영적인 생활은 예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못한다. 이거를 깨닫기가 얼마나 어려울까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내 안에 머물러라, 머물러라, 머물러라 계속 강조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포도나무에 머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에 마음을 열고 그 말씀에 마음을 열고 주님 곁에 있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묘한 메시지를 2절에서 하고 계십니다. 참 이 말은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기 때문에 학자들과 해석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지만 단순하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룟 유다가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3년 동안 예수님 곁에 붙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에 붙어 있는 것은 생명으로 붙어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이상으로 붙어 있고 머리로 붙어 있고 자기의 원하는 걸 위해서 붙어 있었고 자기의 어쩌면 이상을 실현하는 수단으로 예수님을 사용하기 위해서 붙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붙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이 처음에는 자기 필요 때문에 예수님 찾는 경우 많죠. 그렇지 않나요? 내가 절망할 때 이 절망을 이기기 위해서 내 필요 때문에 예수님 찾죠. 내가 슬플 때 이 슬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내 필요를 위해서 주님을 찾죠. 아, 주님은 나를 이렇게 슬픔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구나. 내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시는 분이구나. 그런데 그분의 그 절망을 바꿔주시고 나의 막다른 골목에서 거의 죽을 것 같은 인생을 새로운 인생으로 바꿔주시는 그분의 그 은혜와 능력을 경험한 다음에 어떤 관계로 들어가기 시작하냐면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주님은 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실까? 주님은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실 수 있는 걸까? 나는 정말 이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일까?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내 삶 가운데서 쌓여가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조금씩 더 알아갑니다.
우리는 평생 예수님 사랑 알아가는 게 우리의 숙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정말 네가 나를 영접하고 네가 내 생명을 마음에 담고 있다면 너는 계속 내게 붙어 있기를 원할 거다. 그리고 너는 붙어 있으라고 내가 또한 말한다. 이 붙어 있으라는 말은 명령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약속이기도 합니다. 내가 너 보호한다. 너는 내 안에 있다. 그러나 너도 내 안에 있으려고 해라. 이것은 계속 발전하는 거다. 그래서 어떤 분은 얘기하기로 구원이란 패키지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제가 예수님 믿습니다. 입술로 고백하고 제가 주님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삶의 변화가 없으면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은 죽을 때까지, 그 사람이 진짜인가 가짜인 것은 죽을 때까지 우리는 모릅니다. 물론 우리는 확신을 가질 수는 있어요. 저는 이렇습니다. 그러나 그 확신마저도 때로 자기를 속일 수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고백했다라고 하는 내 고백과 마음으로 믿는다라고 하는 모든 것들, 심지어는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여기서 얘기하는 이러한 내가 정말 내 삶 가운데서 많은 봉사도 하고 많은 것들도 했는데 라고 하는 것들도 사실은 가짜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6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죠. 성령을 맛보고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으며 방언도 했으며 성령의 은사를 경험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이란 이 말 속에 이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이란 옛날에 이루어져서 이제 끝까지 가는 게 아니구나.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고백하고 내가 마음으로 했다고 하는 것이 가짜다 진짜다, 이걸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짜는 끝까지 갑니다. 그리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면서 열매를 맺어갑니다. 그리고 끝까지 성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짜는 겉모양은 비슷하지만 언젠가는 그 모든 것들이 말라버리거나 주님께서 잘라버리십니다. 아버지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 안에 머무는 삶의 연습.
우리 주님께서 그 연습을 기뻐하십니다. 내 자식 키울 때 똑같아요. 자식이 성장하면 너무 기뻐요. 인격으로나 감성적으로나 지식으로나 모든 면에서 내 자식이 성장하면 그 마음이 기쁘고, 그리고 그 관계는 깊은 관계가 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이가 이제 대학생이 되었으면 그 대학생이 된 자식하고 대화를 나눌 때 옛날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나눈 대화하고 수준이 달라지잖아요. 그리고 어떨 때는 요즘 자식들은 얼마나 똑똑한지 엄마 아빠를 가르친단 말이죠. 아, 엄마 그것도 모르냐고, 아빠 그것도 모르냐고. 너무 똑똑해져서 그렇게까지 하잖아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대화가 되고 어떤 삶을 나누잖아요. 주님 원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는 주님을 넘어설 수도 없고 주님 수준에 도달할 길도 멀고 요원하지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뭐냐면 계속 주님 안에 거하면서 주의 생명을 먹고 사랑을 먹고 그분 안에 대화를 나누고 그분의 말씀을 먹고 그러면서 계속 성장하는 그런 삶을 주님은 기뻐하신다라고 오늘 이 비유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그건 내가 기뻐하는 거다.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그리고 나를 의지해라. 나를 자꾸 바라보고 그 안에 있어라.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안이라는 말과 머문다는 말과 열매라는 말이, 이 세 가지가 이 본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라고요. 그 안에 머물러 열매를 맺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안에 없으면, 안에 머물지 아니하면 열매도 없고, 열매가 없다라는 것은 안에 안 머문다는 얘기고, 또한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 그 사람이 예수님 안에 머문다는 뜻입니다. 그 열매는 성령의 열매야만 합니다. 사람의 눈에 띄는 열매가 아닙니다. 사람의 눈으로 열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사람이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안 볼 수 있는 것도 못 보이는 것도 있지만 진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 사람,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내가 주님 안에 있으니까 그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진짜는 진짜 열매를 맺습니다. 진짜는 예수님의 생명을 먹고 삽니다. 그 생명은 유기적인 관계입니다. 그냥 머리로 아는 지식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이건 정말 유기적인 관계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고 영원히 뗄 수 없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너와 나의 관계가 영원한 것이다.
네가 내 안에 있다면, 그리고 내가 너 안에 있다면, 그리고 네가 열매를 맺는다면 너와 나의 관계는 영원한 것이다. 이 관계를 주님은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12명 중에 한 명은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갔죠. 그러나 11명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예수님 안에서 순교까지 하면서 우리 주님을 증거하다가 주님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주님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잖아요. 열매를 맺었잖아요. 그리고 오늘 그 15장에 나오는 많은 메시지들을 우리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이해하면서 살았잖아요. 오늘 하루도 그 세 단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안에 머물고, 안에 머물고, 두 번째 머물고, 세 번째 열매를 맺는 삶. 그러나 열매를 맺는 삶보다 중요한 것은 주님 안에 머무는 거고, 주님 안에 머물면 열매를 맺는 거고, 열매를 맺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머물려고 애쓰는 거고, 머물려고 애쓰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생명의 관계를 갈망하며 그 갈망하는 가운데 계속 목말라하고 배고파하는 자가 주님의 말씀, 주님의 생명수, 주님의 음식을 먹고 그거로 살아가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주님 의지하며 열매를 맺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고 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 생명의 관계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생명의 관계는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도 어떨 때는 신비하게 느껴지는 관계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인지 우리의 머리로는 도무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이 이 일을 기뻐하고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이 감격스럽고 주님의 은혜가 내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이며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떠나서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 머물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 생각으로 채워주시고 주님의 감정으로 채워주시고 주님과 대화하는 대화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셔서 풍성한 열매 또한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며 더 깊이 머물기를 원하여 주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